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은 또 어떻게 <laughs> 지내고 계신가요? 어, 일월이지만 사실 좀 방학이고 그래서 좀 늘어지고 어, 좀 귀찮을 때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점점 이제 개학이 다가오니까 아, 살짝 긴장감도 돌고 어, 다시 좀 잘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잖아요. 어, 오늘 일월의 신간은 그 십이월부터 일월에 나온 이제 도서들인데, 제가 이렇게 도서를 쫙 모아보니까 어, 이번 달은 교육서가 확실히 많더라고요. 교육서, 육아서 이런 것들이 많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슈가 되는 것들의 키워드에 맞춰서 책들이 확실히 출간되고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 이 책입니다. 코로나 탐구생활. 어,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근데 이제 읽어보니까 아, 재밌어. <laughs> 책이 굉장히 재밌어요. 근데 아이가 요거는 사실 엄마가 읽어도 좋지만 이거 아이 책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여기 그 프랑스 분이랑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그 최재천 교수님이 또 글을 썼더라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보면 어, 최재천 교수님은 이렇게 보면 뭐 생태학자로도 알려져 있고 현재 뭐 이재 석좌 교수면서 여기 뭐 다양성 재단의 대표로 계시고 뭐 이런 분인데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에요, 사실. <laughs> 그래서 이분 책이라면 제가 막 찾아서도 읽고 그러는데, 여기 보면 글 쓴 사람은 이렇게 프랑스 작가죠. 근데 에스엔에스에서 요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인기가 되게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앞에 제가 목록을 보면 그림 자체는 워낙 재밌어요. 근데 이 책을 쓴 이유와 함께, 어, 아이들에게 요렇게 실제로 어, 코로나 생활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면서 지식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정보를 주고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원격 수업에 대해서도 나오고, 그리고 아이들이 그러면 코로나 때 어떤 생활을 집에서 해야 되는지도 굉장히 소프트하게 알려주고, 바이러스, 면역, 뭐 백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정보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보면, 어, 실제로 어, 그 생태학자가 알려주는 코로나 바이러스 이야기 같은 것들 쭉 소개되어 있어요. 아이가 요거를 두 아이가 세 번씩 정도 읽었거든요. 한 번 읽어보고 어? 뭐지? 재밌네 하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읽어보면서 어, 아이한테 코로나나 백신이나 면역체계 이런 거를 어떻게 알려주지 했는데 요걸 읽어보고 소프트하게 같이 얘기를 나누면 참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요렇게 그림도 너무 귀엽죠, 그죠? 그래서 보면서 요렇게 일러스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아이들이 좀 지루하지도 않고, 그리고 저는 사실 읽고 좀 힐링되는 느낌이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좀 뾰족뾰족 날이 서 있었는데 요거를 읽고 나니까, 어, 좀 마음이 몽글몽글해진다 그래야 되나? 예, 그래서 좋았고, 이렇게 안에 지식 정보들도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몸에 대한 것들도 같이 아이한테 읽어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재밌는 책이고, 그래서 요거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책은요, 이 책입니다. 그 제목이 초등 자기주도 공부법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그 이은경 티비라고 어, 유튜버이면서 전직 교사죠. 어, 그분과 그리고 또 남편분도 또 어, 선생님이더라고요. 그래서 현직 교사 이렇게 두 분이서 쓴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목록을 보면은 이렇게 자기주도 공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렇게 보면은 한 초등학교 사 학년에 자기주도를 시작하지만 실제로는 일, 이 학년 친구부터 어, 엄마가 좀 읽어가면서 준비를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어, 약간 그 두 아이도 키우고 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두 아이를 키우면서 느꼈던 그 시행착오나 이야기들도 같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현실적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또 하나는 공감이 되는 이야기가 되게 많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사실 요렇게 뒤에 이렇게 보다 보면 과목별로도 자기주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나와 있고, 어, 그리고 실제 활용법에 대해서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도 여러 번의 책을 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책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이거 굉장히 그 다양한 내용들을 한 번에 여기서 녹이면서 밀집도가 되게 좋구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그리고 이 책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제가 책에다 사실 낙서를 하거나 표기를 하면서 제가 중요한 것들을 적어 놓는데 이렇게 표기가 이미 다 되어 있었어요. 야, 그래서 이거 역시 많이 <laughs> 해보신 분이구나 생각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포인트들만 다시 나중에 집중적으로 읽어봐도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간인데 저희가 요거는 따로 그, 어, 다음 주에 있을, 어, 공구에서 소개를 다시 해드리면서 아, 네, 부탁을 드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에게 따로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이 책입니다. 네, 현선의 유튜브 영어학습법. 이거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그 인터뷰도 많이 하고 요즘에, 어, 여기저기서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는 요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빠가 아이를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안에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렇게 유튜브로만 공부를 주로 하고, 그 다음에 넷플릭스 영상으로 거의 많이 한 거죠, 사실. 하고, 그 다음에 책도 하고, 그리고 여튼 포인트는 그거 같아요. 돈을 정말 그 적게 들여서도 영어 학습이 가능한 방법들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은 안 가고, 그리고 기본 제가 이제 여기 테드 이디 같은 경우 저도 추천하는 어, 영상이긴 한데 이렇게 해서 전부 큐알로 해놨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리스트를 보고 따라하기에 되게 편하구나. 그리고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아니면 저학년의 그 동생들 친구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나오는 이제 주인공 현서라는 아이는 네 살부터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모국어 학습하듯이 사실 습득 과정을 거쳐서 영어를 이제 학습한 그런 케이스인 것 같고요. 이렇게 각각 영상들이 쭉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뒤편에 보면은 이렇게 그 영상들을 쫙 추천을 해놨어요. 이 리스트들이 어, 저는 그거 유용하더라고요. 이렇게 리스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리스트를 하나하나 찾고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게 좀 어려운데 이 리스트를 가지고 아이들 연령에 맞춰서 학습을 하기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제가 좀 더 어린 친구들 있잖아요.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아니면 그보다 아래 친구들이 어, 부모님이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아, 요런 영상물로 이렇게 다양하게 학습을 할 수 있구나, 요런 것들을 알고 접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책은 저희가 글쓰기에 대해서 어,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하다, 뭐 하버드에서도 글쓰기를 되게 많이 한다, 뭐 이런 다양한 얘기들을 기존에 나눴잖아요. 근데 제가 댓글로도 질문이 그럼 글쓰기 하는데 일기 쓸 때 뭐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와주면 될까요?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올라와서 거기에 하나하나 답을 달지는 못하고 어, 그 구체화된 내용을 어떤 책을 통해서 보면 좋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 책이 나왔더라고요. 이게 여기 보면 뭐 말하는 대로 글이 되는 우리 아이 첫 글쓰기라 그래서 쭉 나와 있죠. 요거는 실제로 안에 아, 아이들을 이십육 년인가 가르친 이제 실제 저자분이 아이들 글이 요렇게 다 담겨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글을 쓰면 되는지 아주 구체적인 가이드가 나와 있어서 글을 좀 잘 못 쓰는 친구다 그러면 요 책을 보면서 어, 실제로 다른 친구들 어떻게 썼지 하고 글을 한번 그 다른 친구의 글이죠. 그걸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논술 수업을 하고 오면 두 아이가 쓴 글을 서로 읽어보게 저는 하거든요. 그러면 다른 친구가 똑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느끼는지도 알 수 있고 그걸로 또 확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하게 글쓰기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특히 저학년 친구들에게 되게 참조가 될 것 같아요. 저학년 부모님들이 글 가이드 해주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일 학년에 일기 쓰기, 뭐 이 학년에 뭐 또 생활문 쓰기, 그 다음에 독서 감상 이렇게 이어지는데 그거의 체계를 좀 잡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글쓰기 영상은 저희가 여러 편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 책을, 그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또 가이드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책은 자, 이겁니다. 요 시리즈들 이제 일 학년 그 예비 초등분들이 저희 채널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문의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갈 때 가장 그 학부모님들이 긴장도 되고 가장 적극적이기도 할 거예요. 근데 처음에 교육서를 처음부터 좀 어려운 걸 접하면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교육서를 기존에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다. 이제 나는 시작하는 마음이다. 그리고 이제 아이를 일 학년에 딱 보낸다 하면 이 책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초등학교 교사 네 분이서 뭐 한 경력이 팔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다양한 경력을 가진 현직 초등학교 선생님이 모여서 쓴 책이고요. 근데 이제 이 책이 일 학년의 전반에 걸쳐서 다 이제 담겨 있죠. 제가 그 간략하게 만든 자료를 메일로 이렇게 막 최근까지 보내드리고 있었는데 요 내용을 보시면 굉장히 방대한 양 그리고 구체적인 자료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 뭐 방과 후 스케줄이 이렇게 나온다. 미리 한번 다 사실은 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주간학습 계획서는 선생님이 학교마다 다르지만 주로 이런 내용으로 나온다. 뭐 실제로 가정총진문은 이렇다. 뭐 이런 구체적인 거를 어, 옆집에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근데 요런 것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학교 생활까지 다 나와 있어요. 사실 일 학년 때 들어가기 전에 요런 거 하나 사실 읽어줘야죠. <laughs> 읽어야 마음에 안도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저는 아이들이, 아, 제가 일 학년 때를 떠올리면서 그치, 이런 것들이 불안했는데 이런 것들을 잡아줄 필요가 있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인덱스도 쭉 나와 있는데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일 학년 들어가는 친구들, 그 부모님들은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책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책은 바로 이 책인데요. 자, 대치동 수학 공부의 비밀. 저희가 사실 어떤 그 학습을 할 때마다 어, 대치동이라는 <laughs> 키워드가 들어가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면 교육이나 학습에 가장 관심 있는 친구들이 거기 몰려 있고, 그리고 그 친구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 다른 학 지역에서는 굉장히 궁금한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의 저자도, 어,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학원 원장으로 또 수학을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등과 중등 친구들을 가르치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조금, 어, 더 좀 더 자주 읽어보고 싶다 하는 건 이렇게 포인트로 표시를 사실 해놨는데, 여기 그 아이가 뭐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나 초등학교 잘하다가 그 다음 과정에 들어갔을 때 수학을 어, 왜 안 되지? 갑자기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아이가 한 문제만 푸는데 너무 이렇게 시간이 왜 오래 걸리지? 이제 엄마들이 궁금해할 수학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주로 대치동 친구들을 가르치면서 실제로 이제 경험을 통해서 녹여놓은 이야기고, 제가 어, 유튜브를 사실 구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콘텐츠들을 이미 이제 영상으로 어, 많이 듣고 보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 책은 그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전체적으로 한번 다 정리해 준 책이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실제로 보면 저는 이제 아직 중학교까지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초등학교 때 어떻게 다져나가면 중학교 때 아이들이 어, 공부를 하는데 아, 수학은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뭐 이런 내용들도 나오지만 공부 자체에 대해서도 좀 많이 다루고 있어서 어, 수학에 깊이 있는 이해와 함께 학습 그리고 습관 이런 얘기들도 좀 많이 다뤄놔서 그런 부분이 좋았고요. 저희가 음, 오늘 이제 신간을 이렇게 여섯 권을 소개해 드렸잖아요. 보통 이제 신간 소개를 해드리고 나면 책을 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그 오늘 영상에서 책을 드리지는 않고 제가 이 책들 이렇게 받아보면서 마지막에 소개해 드렸던 그 요 책의 저자분에게 요즘 대치동 수학 어떻게 하고 있는지 초등 아이들의 어, 수학 비법도 좀 여쭤보고 그리고 실제로 뭐 어떻게 느끼는지 앞으로 가이드를 어떻게 학부모님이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요청을 드린 상태예요. 그래서 그때 아마 일월 말쯤 어, 인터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때 요 도서를 나눠 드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달의 신간들은 이번 달은 확실히 교육서 특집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어, 쭉 보시고 아, 내가 서점에 지금 못 가는 <laughs> 상황이지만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내가 지금 필요한 게 어떤 책이었지? 라고 생각해 보시면서 좀 자세하게 미리 보기 링크는 제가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책 어, 들어가서 미리 보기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